코기, 너는 찬밥 좋아하지? 찬밥은 네가 먹어라. 아무튼 마침 명절날 딱 맞춰서 맛난 게장이 선물로 들어왔지 뭐야. 게장 더 있으니까 많이 먹어, 우리 아들. 어때? 엄청 맛있지?
네, 진짜 맛있네요. 여기 게장 진짜 잘하는데요? 여보도 어서 먹어봐.
그거 먹지 말고 이거 아직 살도 많은데 이거 발라 먹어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어디 버릇없이 어른이 준 음식을 갖다 버리고 너 정말 미친 거니?
아니요, 저 안 미쳤고요. 어머님이 하시는 행동이 더 비정상적이네요. 저도 우리 엄마 아빠가 귀하게 키운 딸인데 왜 매번 저를 남은 음식 처리하는 개로 대하세요?